예수님께서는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구분을 양과 염소로 말씀하십니다. 양은 천국을 상속받습니다. 염소는 지옥을 상속받습니다. 그렇다면 양은 어떤 성도일까요? 예수님을 믿고 사람들이 배고플 때 먹게 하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고, 나그네 되었을 때 돌봐주고, 옷이 없을 때 옷을 주고, 병들었을 때 위로해주는 사람을 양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사람들아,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천국을 상속받으라 하십니다. 그러나 왼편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저주를 받을 사람들아, 마귀와 함께 영원한 지옥을 상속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왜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람들이 배고플 때 주지 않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않고, 나그네 되었을 때 돌봐주지 않고, 옷이 없을 때 옷을 주지 않고, 병들었을 때 위로해 주지 않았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께 하지 않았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하지 않는 것이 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영원한 지옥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곡간을 채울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재물을 마음껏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기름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에서 한번 성공해야지 하면 재물은 계속해서 독수리처럼 빠르게 그 사람에게서 멀리 떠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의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고 하나님만 사랑하면 모든 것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 말씀하십니다. 겸손은 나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입니다. 나의 전부입니다. 고백하면 재물을 보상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재물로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고 예수님을 믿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천국의 영원한 생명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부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십시오.
이제 여러분은 돈을 사랑하십시오. 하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하십시오. 그래서 복을 받아 복을 나누어주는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